창세기부터 지금까지 쭉 왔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창세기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심에 말씀하시니까 펼쳐져서 지금까지 이렇게 펼쳐져 왔어요. 그런데 창세기를 통해서 뭘 봤냐면 누가 하나님 백성이 될 거냐라고 하는 그 사실. 백성으로 누구를 뽑을 거냐. 네, 그래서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뽑아 부릅니다. 그죠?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 대한 얘기가 창세기 전역을 흘러갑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에 대한 얘기가 등장해요. 그리고 나서 출애굽을 통해서 어떤 얘기가 나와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를 백성으로 되게 만들겠다 하는 것이 현실이 됩니다. 백성이 현실로 눈앞에 등장해요. 그죠? 아브라함 가족이었는데 백성이 현실이 돼서 눈앞에 등장합니다. 이게 400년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면 혈통적으로 만들어진 그것이 진짜 백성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레위기와 민수기를 신명기를 통해서 뭘 얘기해요? 여기 광야잖아요. 그죠? 광야에서 진짜 백성이 누구냐를 얘기해요. 네. 그리고 진짜 백성이 누구냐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함축적으로 딱 포커스를 맞춘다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여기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볼게요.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로 쫓겨난 모든 나라 가운데 이 일이 마음에 기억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쌓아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어떻게 해요? 진짜 백성은 누구냐? 청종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30장 이야기는 뭐냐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배가 부르고 행복해지면 29장에 너희가 나의 소리를 기억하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해요. 그때에 내가 너희를 흩어서 포로가 되게 할 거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무엇을 얘기하냐? 복과 저주가 너희에게서 임해가지고 하나님을 청종했을 때는 복이 와요. 근데 하나님을 따르지 않을 때는 뭐가 와요? 저주가 임하고 결국 쫓겨나요. 그 땅에서 토해짐을 받아요. 그렇죠?
마음과 뜻을 다해 그분을 기억하지 않으면 이라고 해요. 자, 진짜 백성 누구예요? 청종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청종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아까 우리 김 집사님이 여호와께 돌아가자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여호와께 어떻게 돌아가냐? 방식은 딱 하나입니다. 청종함입니다. 그러면 내가 세상을 버리고 그냥 하나님 말씀만 들고 이렇게 있는 것이, 전하는 것이 청종일까요?
아니,
아니요. 삶 자체 속에서 누구의 소리를 듣고 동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소리를 가지고 걸어가는 거예요. 그게 청종이에요. 하나님의 소리를 가지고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담에게 첫 번째 죄를 짓고 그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그런데 옷을 입혀주시면서 뭘 줘요? 너는 가족을 위해서 수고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줘요. 그 수고함 속에서 뭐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청종.
하나님을 청종하라. 다른 겁니다. 자, 보세요. 우리도 문제가 오면 고민을 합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다 보면 고통을 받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기쁠 때도 있어요. 아, 기뻐하세요. <laughs> 좋은 일 오면 막 기뻐하세요. 누가 하셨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하셨으니까 막 기뻐하는 거예요. 나쁜 일 와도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내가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않아서 더 깊이 듣게 하시기 위해서 하시는구나라고 기뻐하셔야 돼요. 그런데 누구나 고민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세상 사람들은 뭐 해요? 탓하죠. 저 인간 때문이야 라고. 자, 그런데 우리는 뭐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내가 지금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청종하고 있나? 라는 싸움이 시작돼야 돼요. 집사님 복잡하시죠? 많이 복잡하시죠? 근데 좀 뭔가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소리를 들으려고 하는 게 좀 풀리지 않으십니까? 네. 그게 시작돼야 돼요. 그 지점이. 그 지점이 시작돼야 돼요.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 내가 무엇인가를 한다. 내가 어떻게 한다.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한테 가장 필요한 것은 뭐예요? 진짜 백성인데 나 진짜 청종하며 걸어가고 있냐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은 광야일 수 있어요. 그죠? 우리 모든 인생은 광야예요. 그죠? 가나안 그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까지는 우리 다 뭘 걷고 있어요? 광야의 길을 걷고 있어요. 세상 사람도 광야를 걷고 있고 믿는 우리도 광야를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과 우리가 무엇이 다르냐는 거예요.
한국 사람인 거 맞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뼛속 깊이 담겨야 될 nationality, 바로 우리의 국가관은 어디여야 한다고요?
하나님
진짜 하나님 백성이냐 하는 것으로 달라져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자, 보세요. 하나님이 창조를 시작하셨어요. 그러면 세상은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결국 끝나게 돼 있어요. 그 증거가 뭐예요? 우리 각 사람이 태어나서 시작되면 끝을 맺게 돼 있습니다. 무엇인가 이 세상 가운데 시작하면 끝이 나게 돼 있어요. 이 온 우주도 시작이 됐다가 결국 끝이 나는 그 상황이 오게 될 겁니다. 언제요? 그 언제는 주님만, 아버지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주님도 몰라요. 주님 오시는 그날 바로 하나님만 아신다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종말을 경험하잖아요. 그죠? 지금 우리의 인생이 죽음을 향해, 종말을 향해 조금씩 조금씩 가고 있어요. 그렇죠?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 가고 있는 걸음걸음 속에서 우리는 진짜 백성이냐의 싸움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백성이냐의 싸움은 뭐냐? 여기 나와 있잖아요. 마음과 뜻을 다하여 그분께 청종하면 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청종하도록 하나님이 뭘 주셨어요? 뭘 주셨잖아요. 이 김종만 집사님 아까 동행 나눔 하실 때 뭐라고 해요? 아, 이거 읽을 때 마음에 둘 때마다 이것이 진짜인데 라는 생각을 한다고 얘기하시잖아요. 뭐예요? 이것을 우리의 마음과 뜻으로 둬야 한다. 청종은 무엇이냐? 이 책 자체를 그냥 여기다 이렇게 해서 아, 나는 청종해 이런 게 아니에요. 이 말씀이 내 가슴에 새겨져야 돼요. 내 마음에. 내 마음 어딜까요? 예, 이곳에 새겨질 필요가 있어요. 아니, 이미 새기셨어요. 누가 계세요? 하나님의 성령이 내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시기에 그분 앞에 엎드려 걸어가기만 하면 청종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 아멘.
그런데 왜 우리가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힘겨워해요? 우리 마음과 뜻이 그분에게 집중되지 않기 때문에. 세상 일을 하면서 왜 우리가 고통스럽습니까? 우리의 마음과 뜻이 그분에게 집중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그 연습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곳에 가서 그분에게 마음과 뜻을 완벽하게 드리는 연습을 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부터 연습하지 않으면 그 나라에 가서 영원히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여러분, 연습하는 상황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멘.
왜요? 진짜 백성이어도 처음부터 진짜 백성으로 딱 태어나서 만들어집니까? 아니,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와서 몇 년간 광야에 있었을까요?
어린 시절에 나갔어요. 네, 생각을 하면서 그 시대에 나가서 광야에서 몇십 년 살았어요. 예수님도 이 땅에 와서 목수로 몇 년 살았어요? 30년 살았어요. 모세도 하나님의 부름을 받기 위해서 몇 살을 세상 가운데 돌았어요? 80살을 돌았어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진짜 백성이 되기에 몇 년을 헤맸어요? 40년을 헤맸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처음부터 뚝딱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다윗도 하나님을 사랑했지만 하나님께 더 청종하게 만들기 위해서 몇 년을 헤매요? 사울이 15년 이상을 쫓아다닙니다. 40이 돼서야 왕이 돼요. 젊은 나이에 사울에게 발탁당해서 했다가 장가간 후에 미갈에게 장가간, 사울의 딸 미갈에게 장가간 이후에 계속 도망갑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왜요? 다윗이 왜 그렇게 도망 다녀야 됩니까? 세상에서 가장 높은 왕이 되더라도 누구를 청종해야 합니까?
하나님.
하나님만 청종해야죠. 근데 실수할 걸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아시아.
우리가 높아지면 실수할 걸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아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수를 지적했을 때 아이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회개할 수 있는 그 사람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힘겹게 고민 가운데 두기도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무슨 연습이 돼야 돼요, 지금 우리가? 마음과 뜻을 다해 청종하는 연습이 돼야 돼요. 주변에서 너무 많은 소리들이 있죠. 그죠, 주사님? 뭔가 한 가지 하려니까 주변에 너무 많은 소리가 있죠. 근데 그 소리들 중에서 누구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의 소리를 들어야 돼요. 어떤 게 하나님 소리일지 분별해내는 연습이 지금 우리의 광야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요 지점에 우리를 세워두신 거예요. 그런데 그러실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이미 소리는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이미 소리는 있습니다, 주사님. 이미 소리는 있어요. 있지요? 네, 있어요. 있단 말이에요. 어? 외면하지 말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있어요. 포로가 됐지만, 광야에서 끌려갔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아무 목적도 없는 것 같고 무엇인가 세워지지 않을 것 같지만, 이사를 가야 되고 뭔가 시작해야 되는데 나는 가고 있는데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되는 것 같고 어렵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진짜냐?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청종하면, 지금 이 청종한 상태가 어떤 상태예요? 포로예요, 포로. 포로된 상태에 있지만 내 하나님 여호와께 마음을 돌이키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내 하나님 여호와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 너를 모으시리라 얘기해요.
하나님 청종 안에서 쫓겨갔어요. 모든 것이 흩어졌어요. 근데 하나님이 모으시는 그때에 하나님의 백성을 언제 모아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내실 때 완전히 모으실 그때에 우리 백성을 모으시는데 지금 눈에 보이는 이때에도 하나님께 청종하기만 하면 백성들을 모을 때 모으시겠다는 거예요. 뭐가 필요해요? 내가 모으는 힘이 필요해요? 아니면 하나님께 청종하는 게 먼저예요? 내가 모아요?
하나님께 청종.
하나님이 모아요?
하나님.
하나님이 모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으십니다. 하나님이 모으시기 때문에 진짜 백성으로서 청종의 연습을 지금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 고난의 시간에 하나님 못 찾으면요, 하나님께 청종하는 연습이 안 되면요, 또 다시 옛날로 돌아가요. 교만했던 옛날로 돌아간다니까요. 뭐가 좀 생기면 또 옛날로 돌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쉽사리 해결 안 하세요. 왜요? 청종할래? 안 할래? 할래? 안 할래? 왜냐하면 한 번 청종한다고 엎드렸다가 또 쓰러지면 그때는 아예 가요. 아예 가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불안하신 거예요. 누가 불안하세요? 하나님 자신이 불안해요? 아니면 우리가 불안해요? 하나님 지금도 다 행할 수 있어요. 그런데 누가 불안해서? 이문오 목사가 불안한 거예요. 네. 이문오 목사가 지금 막 100평짜리 장소를 누가 줬어. 그래서 막 거기 가득 찼어. 그러면 내가 지금처럼 경성할 수 있을까? 아니요, 불안하다는 거예요. 제가 그걸 꿈꾸지 않지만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이 불안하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불안하시지 않도록 바뀌셔야 돼요. 그게 바로 청종입니다. 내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하늘가는 어디예요? 왜 하늘가라고 표현했을까요? 이렇게 문학적이에요. 하늘가가 어딜까요? 세상 끝에 있더라도, 저 하늘 너머 세상 끝에 있다 할지라도 내 하나님이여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다.
아멘. 아멘.
지옥 입구에 서 있어. 아직 들어가지는 않았어. 그래도 거기서라도 끄집어내겠다는 거예요. 누구면? 진짜 백성이면.
진짜.
여러분, 이 확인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기까지 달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뭘 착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우리의 일을 자꾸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그냥 청종하면 돼요. 그냥 주어진 대로 따라가면 됩니다. 우리 김종만 집사님에게 아내를 주고 두 명의 아이를 주신 이 하나님의 환경을 쫓아가면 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뭘 들으면 돼요? 하나님 소리 들으면 돼요. 그게 전부 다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청종하면서 자기 그 가족을 돌보며 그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습니까? 막 뭘 하려고 돌아다녔습니까? 어떻게 하나님 보여줬죠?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보여준 거예요.
삶 속에서 하나님 일하시고.
특별하게 뭔가를 막 하는 그게 없어요. 그렇죠. 근데 특별해요. 왜요? 삶 속에서 하나님 보여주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보여줘 버리니까 특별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특별함은 어디서 나타나야 돼요? 우리 이성옥 간사님이 학교에서 아마 한 50명 정도가 같이 공부하죠. 그렇죠? 한 학년 한 50명 되지 않아요? 60명? 한 학년당? 네. 그 정도가 해요. 그런데 그분들 중에 특별할 수 있는 사람은 뭔가를 잘하고 뭔가를 이렇게 드러내고 하는 게 특별한 사람이 아니에요. 지금은 뭔가 잘하는 사람이 특별해 보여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 앞에서 누가 특별해요? 진짜 하나님이 세우신 그 하나님의 사역자로 청종하고 있는 그 사람이 특별하단 말이에요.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예요. 조한나 집사님이 조한나이기 때문에 특별한가요? 아니면 하나님이 조한나 집사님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특별한가요? 여러분 잘 구별하셔야 돼요. 진짜 백성은요, 조한나이기 때문에 특별한 것도 있겠죠. 근데 하나님이 그를 통해 일하시기 때문에 특별한 거예요. 옆에 계신 분하고 한번 인사해 봅시다. 당신 때문에 내가 특별합니다.
집사님 때문에 내가 특별합니다.
보기에도 아까운 사람이야.
왜 안 해? 왜?
뭐야 또.
해보세요. 당신 때문에 특별합니다.
뭐 약 올리는 것 같고 그래.
뭐라고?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사람입니다. 그런 거 있잖아. 약 올리는.
자, 왜 당신 때문에 특별하다고 하냐?
어이가 없네.
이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어이가 없는 게 아니고 사실이지.
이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서로에게 보여지기 때문에 특별한 거예요.
미안하다.
응?
왜요?
하나님이 특별히 붙여줬으니 보기도 아깝다.
하나님이 각 사람을 통해 일하고 계시니까 특별한 거예요. 조한나 집사님? 조한나 집사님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보이기 때문에 특별합니다.
김서진 자매, 하나님이 당신을 통해 일하기 때문에 특별합니다. 지금 우리가 그것을 완벽하게 구현하고 드러내지 못하고 있을 뿐이지 그렇게 일하시기 때문에 특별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여기 특별하지 않으면 여기 이렇게 있을 사람이 없어요. 네. 그렇죠? 네. 다 특별해. 너무 특별해. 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빼내서 진짜 백성으로 광야 가운데 서게 하신 이유, 이 작은 곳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만이 일하시는 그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그 공동체로 채워가시기 위한 특별함이 지금 이 작은 이 모습 속에서 채워져야만 나중에 하나님이 일하실 때 이곳을 통해서 생명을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게 될 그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뀌게 되어 있어요. 그럼 지금 문제는 뭐예요? 누구예요? 맞아요. 나는 지금 뭐 하고 있나? 진짜 백성이냐 아니냐에 대한 이 싸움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바로 이런 하나님이에요. 어디를 돌아오게 한대요? 조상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우리의 본향이 어디예요?
천국이죠.
아브라함 지금 어디 있을까요?
천국에
우리의 영적 조상인 아브라함. 아브라함부터 시작해가지고 예수 안에서 우리는 누가 됐대요? 바울이?
한 몸.
네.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너희가 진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영적 후손이다 얘기해요. 마음에 할례 받은 사람이 진짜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얘기하잖아요. 그럼 우리 조상이 어디 있어요? 지금 우리 조상 어디 있습니까?
천국에 있죠.
하나님 나라에 있어요. 그럼 그 땅으로 우리를 어떻게 하신대요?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인도하시
지금은 그 나라 아니에요?
지금도 그 나라
지금도 그 나라잖아요. 힘들지만 목사님 저는요 맨날 힘들어 죽겠는데 어떻게 지금이 그 나라예요?
거기서도.
웃기고 있네 진짜. 이렇게 얘기하시겠어요? 아니요. 그분에게 청종하기만 하면, 그분 앞에 엎드리기만 하면, 그분이 일하시도록 맡기기만 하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 나라를 경험하며 가게 돼요.
거기가 천국.
근데 자꾸 왜 스트레스 받아요? 저도 이제 밖에 나가서 일하다 보니까 여러분 마음들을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왜 자꾸 제가 스트레스 받는가를 고민해 봤어요. 왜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제가 하려고. 여러분 누구나 똑같습니다. 그럼 누가 하셔야 돼요?
하나님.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뭐 해야 돼요? 내가 하고 싶은 마음을 이렇게 자꾸 주고 이렇게. 근데 내가 자꾸 하려고 그래. 내가 자꾸 하려니까 뭐가 생겨요? 문제가 생기고, 내가 자꾸 하려니까 트러블이 생기고, 내가 자꾸 하려니까 넘어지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이 하시도록 맡기는 그 청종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청종의 연습이 우리에게 돼야 됩니다.
우리가 할 일은 요거밖에 없어요. 뭘 행하고 뭘 하고 이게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일, 우리가 누려야 할 일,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청종할 때에 우리의 조상이 차지한 그 땅으로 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우리가 차지할 땅을 기대하십시오. 이 땅부터 우리에게 차지하게 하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땅을 기대하십시오. 기대가 되십니까?
아멘.
기대하세요. 오늘 모세가요 죽어요. 34장에 보면 오늘 말씀 속에서 모세가 죽습니다. 근데 120살인데 눈도 맑고 청년 같고 힘이 쇠하지 않았어요. 근데 얘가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뭘 보여줘요? 너희 후손들이 차지할 땅을 다 보여주는 거예요.
자기의 땅 보여줬어.
집사님 기대하는 대로 보게 되어 있습니다. 권사님 보게 하는 대로 보게 되어 얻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실 그 나라를 기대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 조집사님을 통해 이루실 그 나라를 기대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이 김종만 집사님을 통해서 이루실 그 나라를 기대하십시오. 그 기대가 뭘 이루어요? 하나님의 때를 이루게 됩니다. 그러면 뭐 또 수여하시게 돼요? 네, 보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생명을 얻게 하게 하실 것이며. 사랑 누가 하게 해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이. 청종도 누가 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
사랑도 누가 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 주시려고? 결국 뭐 주시려고? 생명이에요.
하나님을
이 생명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하나님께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에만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 한 분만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왜 그분을 자꾸 한 분 한 분 하냐? 이 십자가의 그 보혈 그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메시아 되신 그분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바로 보혈을 통해서만 우리의 생명이 넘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한테 지금 뭐가 필요해요? 다 필요한데 뭐가 필요해요? 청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네. 하나님이 우리를 백성답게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어렵게 하고 있는 이 광야 속에서 점점점 뭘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네가 내 소리를 듣는지 안 듣는지 보려고 이 광야를 주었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깊이 깊이 반응하면서 우리가 더 깊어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